안녕하세요. 운뽀TV입니다. 오늘은 파주 운정신도시 우리 아이 초등학교 배정은 어디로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 2020년 운정신도시 아파트 마을별로 배정초등학교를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 자료는 파주시 교육지원청의 자료를 바탕으로 했고, 아마 올해 입주를 앞두고 있고 앞으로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들 보시면서 내 소중한 아이가 운정신도시로 이사를 오게 되면 어느 학교로 배정이 되는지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동패초등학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마을이고요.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를 품는 초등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패초등학교 이렇게 바로 여기 있죠. 기존의 동패초등학교는 이쪽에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0년 9월에 이렇게 아이파크를 대상으로 해서 주로 아이파크에 있는 아이들을 받기 위해서 이쪽 아래쪽으로 이 초등학교가 이사를 오는 겁니다. 새로 생기는 건 아니고요. 여기 C라고 보시는 거는 이주자택지, 뭐 단독주택 용지를 얘기하는데 C10, C9, C5, C18 이렇게 C로 시작하는 이쪽 부지도 동패초등학교로 배정이 돼요. 교하 벽산 블루밍 아파트도 동패초등학교로 학교가 배정이 됩니다. 라피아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라피아노는 4개 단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단지별로 조금씩 학군 배정이 다르더라고요. D1 라피아노 1단지는 동패초등학교로 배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 거리가 좀 상당히 되네요. 아마 도보로는 가기 좀 어려운 정도 거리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 C18이나 C5도 산내초등학교가 더 가까운데 워낙 산내초등학교가 이제 풀린 상태여가지고 동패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자, 동패초등학교 옆쪽으로 하늘마을, 마찬가지로 하늘마을입니다. 운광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운광초등학교는 여기 위치하고 있고, 하늘마을은 주로 임대주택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휴먼시아 3단지, 4단지, 5단지, 6단지, 삼부 르네상스 7단지까지 해서 이 5개 아파트가 다 모두 운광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자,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위쪽을 한번 볼게요. 산내마을인데요. 산내마을이 운정신도시에서는 가장 규모가 큽니다. 규모가 크고요. 이 산내초등학교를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이 산내초등학교는 힐스테이트 운정, 운정 센트럴 푸르지오 두 개의 아파트만 해도 그 아이들이 넘쳐 흐른다고 해요. 지금 현재 1학년 학급이 13학급이 있고 너무나도 수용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아이들이 많아서 이 근처 요렇게 포함되는 이쪽 C 부지, 그 이주자택지랑 단독주택 부지와 라피아노 3단지, 라피아노 3단지는 청암초등학교와 공동통합군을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산내초등학교는 힐스테이트 운정, 운정 센트럴 푸르지오는 무조건 산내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요. 이 옆에 있는 단독주택 용지와 운정 라피아노 3단지는 청암초등학교로 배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를 위한 뭐 산내초등학교 전용으로 이렇게 지금 배정이 되고 있다. 그래서 예전에 이 부분 가지고 요 앞에 있는 분들이 좀 항의도 하시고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산내초등학교 주변에 있는 이 C 단독주택 부지 그리고 현대 아이파크 11단지 아파트는 청암초등학교로도 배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청암초등학교가 지금 수용하고 있는 이 카테고리가 굉장히 넓죠. 이 청암초등학교는 정말 여기저기 엄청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내초등학교가 여기 있는데 산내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이쪽 산내초등학교 배정이 되기도 하고 이쪽은 청암초로도 배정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2020년 분양 캘린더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대방 노블랜드가 올 7월 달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의 공동주택 부지를 분양을 나서는데 A35, 37이 청암초등학교로 배정이 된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쪽 C2, C7 또 단독주택 부지, 그리고 한라 비발디 플러스, 한라 비발디 플러스는 산들초등학교로도 배정이 되고 청암초등학교로도 배정이 되는 공동통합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정 화성파크드림 이제 입주가 시작됐죠. 화성파크드림은 청암초등학교로 학군이 배정이 됩니다. 오픈 예정인 산들초등학교입니다. 이거를 제가 예전에 그 분양 캘린더에서는 암말초등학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그 공모를 했더라고요. 학교 이름 공모를 해서 산들초등학교로 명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산들초등학교가 개원을 하는데 청암초등학교에서 지금 지내던 그 학생들이 이쪽으로 많이 지금 이사를 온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첫 개원을 하게 되고, 아까 자료에서 봤지만 청암초등학교는 이제 이렇게 광범위하게 또 새로운 학생들, 아이들을 받는 걸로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더라고요. LH 산내 3단지, 센트럴리움 2단지 아파트죠. 행복주택 1단지, 산내 1, 2, 3단지 아파트가 산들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되고, 한라 비발디 플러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암초랑 공동통합군으로서 어느 학생은 청암초로 가고 어느 학생은 산들초등학교로 가는 양쪽으로 배정이 받게 됩니다. 36블럭 대방 노블랜드가 분양의 예정이 있는데 이건 당연히 산들초등학교로 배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도 학생수 수급에 따라서 청암초와 산들초 이렇게 양쪽으로 갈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건 운정 3지구인데 운정 3지구의 A12블럭 그 10년 공공임대 리츠 아파트와 A15 제가 우미린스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개 블럭은 임시로 이 산들초등학교에 배정되는 걸로 예정이 잡혀 있어요. 2020년에요. 왜냐하면 이 3지구 위로 초등학교 부지가 있는데 아직은 초등학교 개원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봐요. 한빛마을로 가보자. 한빛마을이 요렇게가 한빛마을인데 이쪽 야당역을 끼고 있죠. 심플합니다. 한빛초등학교가 있는데 한빛초등학교는 한라비발디 아파트, 그리고 2단지 휴먼 레이크빌, 그리고 5단지 캐슬 앤 칸타빌, 이 세 개의 아파트에 있는 학생들이 한빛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한빛마을에 있는 와석초등학교인데, 아까 한빛초등학교가 여기 있다면 와석초는 여기 있죠. 중간에 있는데, 마찬가지로 근처에 있는 세 개 단지 아파트, 자유로 아이파크 3단지, 운정 롯데캐슬 파크타운 2차, 1차가 이 세 개 아파트 단지가 와석초등학교로 아이들이 학군을 배정을 받습니다. 운정초등학교인데요. 한빛마을이고요. 마지막 한빛마을 아래쪽 휴먼시아 6단지, 7단지, 8단지 운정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가람마을 한가람초등학교입니다. 한가람초등학교고요. 한가람초등학교는 가람마을 위쪽 부분, 휴먼시아 11단지, 휴먼시아 2단지, 벽산한라 1단지, 한양수자인 4단지, 동문 굿모닝힐 3단지까지. 그리고 나중에 B1 연립주택 부지가 남겨져 있는데 지금 이게 지금 공터로 남아있어요. 쪽에 청암초등학교로 가는 게 아니라 한가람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동문 굿모닝힐 3단지 아파트가 학군이 갈려요. 그래서 한가람초등학교로 배정되는 친구들도 있고 여기 지산초등학교로 배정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가람마을 지산초등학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산초등학교는 근처에 굿모닝힐 3단지를 한가람초나 지산초로 양쪽으로 배정이 되는 굿모닝힐 3단지 아파트와 LH 6단지 아파트, LH 5단지 아파트, 한라비발디 7단지 아파트가 지산초등학교로 배정이 돼요. 이 지산초등학교 특징은 여기 운정역 건너편으로 원룸들이 되게 많아요. 원룸이나 빌라들이 많은데 이쪽에 있는 운정 1동 빌라촌에 있는 아이들은 지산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와동초등학교입니다. 아래쪽인데요. 가람마을. 이거 해솔마을이 아니라 가람마을입니다. 잘못 적혀 있는 거고요. 가람마을 9단지 남양 휴튼, 가람 동문인 굿모닝 힐 8단지, 동양 엠파트월드 메르디앙 10단지, 가람마을 11단지까지 해서 이 4개 아파트가 와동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와동초등학교 옆쪽에 또 해솔초가 있어요. 해솔초가 있어서 해솔초는 두산 위브 아파트, 월드 메르디앙 2단지 아파트, 운정현대 3단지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죠. 벽산 우남 열리지, 이렇게 4개 아파트 단지가 해솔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솔마을인데요. 가온초등학교가 이렇게 있죠. 이번에 분양에 앞두고 있는 테라스 더 리브 B3 부지는 가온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B2 부지도 연립주택이 개발이 된다면 가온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되고요. 운정 롯데캐슬 7단지, 파주 LH 6단지 아파트, 3부 르네상스 5단지, 그리고 A38 블록 지금 공동주택 부지가 아직 개발이 되지 않고 있는데 이 블록도 개발이 되면 가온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아요. 그리고 라피아노가 라피아노 2단지는 가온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습니다. 아까 라피아노 1단지는 동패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았죠. 그래서 2단지는 가온초등학교, 그리고 3단지는 아까 보셨듯이 산내초로 가기도 하고 청암초등학교로 가기도 하고, 라피아노는 단지별로 학군 배정이 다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운정에서 거주하게 되면, 운정신도시 아파트를 매수하거나 운정신도시로 이사를 오게 되면 내 소중한 내 아이가 어느 학교로 배정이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